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참외가 아주 큰 참외가 달렸습니다. 엄청 커요. 보이시나요? 예, 제 손이 큰 편에 속하는데, 와, 참외가 거의 한 개 1kg가 좀 넘을 것 같습니다. 예, 왕참외입니다. 왕참외. 엄청 큽니다. 또 참외가 또 어떻게 달리는지 아세요? 보시면은, 예, 요게 보통 이제 마트에서 파는 큰 사이즈인데 이거 한 3배 정도 됩니다. 금방 보여준 게 보이시나요? 이 참외는 <clears throat> 봄에 이제 참외 이제 그 우리 형이랑 같이 참외를 먹고 요 포도나무를 심어 놓은 곳에다가 참외 씨앗을 버렸더니 이렇게 참외가, 예, 새싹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싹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키웠습니다. 예, 엄청 지금 참외가 크게 달렸어요. 왕참외입니다. 왕참외. 와, 거의 뭐 참외 크기가 복수박만 합니다. 복수박. 근데 이 참외를 <clears throat> 이제 따야 될 시기가, 예, 중요합니다. 그냥 따면은 오이처럼 그냥 단맛이 안 납니다. 예, 물론 오이처럼 뭐 단맛이 안 난다 그러면은 장아찌랑 그 뭐냐 무침, 예, 오이 무치듯이 그렇게 무침을 해 먹어도 좋지만, 그래도 참외 그 그냥 단 그 이제 생과로 이제 먹을 경우에는 이제 좀 당도가 이제 나왔을 때 따는 게 좋겠죠. 예. 농가에서는 이제 유통 과정 때문에 조금, 예, 그 100% 완숙됐을 때 따지 않고 한 7, 80%, 예, 그때 이제 좀 100% 이제 완숙될 때가 아닌 7, 80% 정도 이제 익었을 때 그때 땁니다. 예. 근데 저희는 뭐 이제 집에서 그냥 저희가 먹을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100% 이제 100% 완숙할 쯤에 이제 딸려고 합니다. 그때가 언제냐? 바로 요 보이시죠? 예, 요 진해발입니다. 예, 이 진해발이, 예, 요렇게 시들었을 때 요 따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참외 또 만져보면 맨들맨들 하거든요. 이제 새파랄 때, 요 새파랄 때는 솜털이 엄청 많아요. 예, 이때 들으겠다는 겁니다. 뭐 색깔만 이렇게 노랗게 나왔다 해서, 예, 참외가 달진 않습니다. 이렇게 진해발이 요거 빨랐을 무려 시들하고 이렇게, 예, 요때 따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저는 조금 더, 예, 며칠 후에 이제 딸라고요. 왜 그러냐 그러면 여기 보면 옆에 보시면은 이 참외도 아직 덜 익었어요. <clears throat> 이제 그냥 수확을 한번 할 때 그냥 같이 하려고 좀 놔뒀다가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예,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예.
그냥 이제 과일 같은 거 그 마트나 시장에서 사신 다음에 먹고 그냥 버리지 마시고, 요런 화분에다가 한번 심으셔도 됩니다. 씨앗을 심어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참 쉬워요. 이런 식으로 한번 수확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이런 방법 말고도 그냥 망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망 같은 거를 쳐서 이제 오이 수확할 때처럼 그렇게 달아서 해도 되고요. 그냥 뭐 바닥에다가 이렇게 바닥 뭐 공간이 좀 많으시면은 이렇게 쭉 그냥 바닥에다가 줄을 이 새싹이 계속 자라게끔 참외가, 그렇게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보이시죠? 요렇게 여기가 참외가 난 겁니다. 참외가 벌써 이렇게 두꺼워요. 그리고 뭐 따로 비료는 또 주지 않고 또 보시면은, 그냥 이제 집에서 나오는 그냥 생활 음식물 쓰레기 요 위에다 그냥 올려놓습니다. 물론 소금기 같은 게 있는 음식 찌꺼기는 씻은 후에 소금기를 좀 이렇게 씻은 후에 이렇게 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죽을 수가 있어요. 물론 뭐 마늘 같은 거는 상관없어요. 마늘 키울 때는 뭐 소금기가 오히려 소금 뿌리기도 하거든요. 뭐 마늘 같은 경우는 소금은 뿌려야지 뭐 더 굵어진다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마늘 키우는 게 아니라, 요 포도나무에 참외 키우고 있어서, 저희는 이제 요렇게 주고 있습니다. 아, 참외가 너무 맛있게 익었네요. 이거 보이시죠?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지만 참외 수확할 때는 이제 요 지네발과 요 이파리 이런 게 좀 이렇게 시들어서 말랐을 때, 요때가 맛있게 익을 시기니까, 그때 수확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만져보면 엄청 땅땅합니다. 땅땅하고 땅땅하니까 조금 더 익혀도 됩니다. 근데 이제 비 오고 나서 비 온 후에 그때는 이제 또 이렇게 말랐다 해도 수확하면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비가 오면은 이 그 참외가 또 물을 빨아먹기 때문에 당도가 안 납니다. 될 수 있으면은 이제 비 온 후 이제 며칠 후에 수확하는 게 좋습니다. 그거 참고해서 잘 수확해서 맛있는 참외 여러분들께서 한번, 맛있게 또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 안녕. 맛있는 참외 많이 드세요.